이제 먹지 뭐.
내 생각에는
아이고. 손 안 시려? 그 맨손으로 그, 아유, 씨. 아유.
야, 잠깐 종료.
아,
보자.
그, 호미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, 그지?
아, 손 말해, 말해.
불 쬐고 장갑을 다시 껴. 또 잡아?
저도.
이야, 여기도 있다, 진짜.
이거 맞아요. 여기 와서. 여기 와서. 아, 손 나갈게. 딱 움직일 수 있는 힘만으로 좀 하고 있다, 지금.
많이 잡았네. 야,
사이즈를 봐야 돼. 사이즈를 봐야지 내가 하지. 사이즈를 모르니까.
거기도 있어?
여기 있다니까, 이게.
그 기어 나와 있어, 바깥으로?
내가 발로 찼어.
야, <laughs>
기어나올 정도에 많은 거 아니야. 응?
예?
한국은 사이즈를 모르니까 잘 사야지. 좀
아니,
이름 다른 것도 사보려. 이름 할 수 있는 것도 사보려야 돼.
그 다음에 불 좀 더 타고, 이제 붙었는데. 아, 시원하다. 아.
응. 어?
어?
재밌어.
아, 일단 밖에 나오면 좋아. 공기가 좋으니까.
일단 잡생각 안 하잖아. 그지?
생존이야, 나오면은, 씨.
그러면 씨발
물을 바라보면서 한 잔.
한 잔, 또 한 잔 마셔도 취하는 건 마찬가지지.
이렇게 하고. <laughs> 이렇게 하면 끓어. 야, 왕건이 잡았다. 진짜 모시조개만 해. 이야, 왕건이도 있네, 여기도.
솔직히 말할까?
어?
솔직히 말할까?
어.
작다.
아니, 더 큰 거 잡았어?
그래.
그래? 어씨, 약 올른데, 갑자기?
야, 이거 이 정도 돼요, 이 정도는.
호호호호. 어, 그래? 오.
아, 씨, 동화를 어떻게
밤하늘에 빛나는 별들만큼이나. 오씨. 야.
음이라 우리가 맴돌다 지나지. 단어 존나 많이 했어.
그 물건 올라올 때마다 알람이 돼 있는 거야?
설정 안 했어. 말로 그냥. 그렇죠. 타코 사람들 출석 먹어.
어우, 죽이네. 응?
서인은
어우. 야, 씨.
같이 살 때하고, 그지?
이제 먹지 뭐.
처음이라고.
면을 이렇게 올려놓고 먹으면 되지 뭐.
그렇지.
자.
최고의 맛이야. 이 거지한 사람도 이 중독이 되니까, 어? 벗어날 수 없어, 그지?
일종의 뭐 취미생활 비슷한 거지 뭐.
그걸 다 먹냐?
어?
이렇게.
아, 저기 있어. 안 먹었어. 야, 꿀맛이다.
3만원짜리 짜장보다 맛있다. 정우성이랑 정우성이.
문갑이, 어휴, 어? 더블 데이트 했다며? 아, 뭐, 그 정도 인물에 뭐. 아이고. <laughs>
청룡리 어제 나가서 씹으는 거 봐.
시부랬어?
나와가지고 그가 책임진다고.
어.
그래서 왜 저거네. 돈이
합의해서 애를 낳은 거야?
아니?
아, 여자가 그냥 낳구만?
서울에 봄,
그럼 나무주연 황정민이 탔나?
탔는데 서울에 봄 다 휩쓸었잖아.
응. 아, 너무 맛있다. 와, 꿀맛이다. 야, 응. 어우.
모래 깨끗하다. 아, 냄비 죽이네. 아, 씨.
자기 물만 들어내지 뭐. 그지?
아, 이 어렸을 때 그 톨랭이 딱 그건데. 라면 국수와 엄마가 끓인 거 김치 때려놓고.
그 뭐라. 자.
와.